완자화학 내신 만점 문제 문제풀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은 인류의 문제 해결에 기여한 반응식이다. 이렇게 나와 있지, 그지? 자, 일단은 이런 내용은 좀 기본적인 내용인데 화학 반응식 꾸미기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단 반응 전 후에, 그지? 항상 화학 반응 전, 후 원자의 수는 어떻다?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그 내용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반응 후에 일단은 짝수, 요게 2잖아, 그지? 그럼 요 앞에 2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2를 맞추게 되면 질소 2개, 그 다음에 그러면 요거는 1이 되겠지, 그지? 수소는 얼마입니까? 6이니까 요 앞에 3. 그래서 1대 3대 2의 계수비가 성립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A1 플러스 3은 일단 4가 나와야 되는데 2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 틀렸고요. 식물 생장에 필요한 원소가 포함된 반응입니다. 맞지, 그지? 식물 생장에 꼭 필요한 원소 중에서 누구야? 암모니아, 그지? 그래서 암모니아가 이제 질소 비료의 원료가 되는 겁니다. 맞고요. 암모니아 합성 과정은 공기 중에서 쉽게 일어난다? 아니지. 공기 중이 아니고 고온, 그 다음에 고압 하에서, 그 다음에 또 촉매가 있으면 더 잘 일어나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야? 1번이 되겠네. 다음은 화학이 인류의 문제 해결에 기여한 사례에 대한 자료이다. 20세기 초 하버는 무엇을 합성하는 방법을 개발하였습니까? 누구니? 암모니아지, 그지? 암모니아. 하버라는 사람은 자, 암모니아를 합성하는 방법을 개발하고 화학비료 생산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무슨 문제야? 식량 문제지. 비료에 대한 내용이니까 식량 문제 해결에 기여하였다. 그 다음에 네모는 석유를 원료로 하여 개발한 최초의 합성 섬유라고 얘기했지, 그지? 최초의 합성 섬유 누굽니까? 최초라는 말이 들어가는 말은 외우라고 그랬지, 그지? 나일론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나일론. 자, 그러면 기역은 화석연료를 원료로 합성을 한다. 맞아요, 틀려요? 기역은 뭐야? 화석연료를 원료로 합성한다? 아니지. 이 암모니아의 연료는 누굽니까? 화석연료가 아니고 질소를 원료로 합성을 하지, 그지? 틀렸고. 수소와 질소. 수소와 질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식량은 니은으로 적절하다 맞고요. 나일론은 디귿으로 적절합니다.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그 다음에 3번 합성 섬유의 개발은 인류 생활의 의류 문제 해결에 기여하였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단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요. 천연 섬유에 비해 질기고 값이 싸다. 맞고 그치? 틀린 내용 없지? 합성 섬유. 합성 섬유. 그 다음에 합성섬유의 주성분은 탄소와 수소이다. 뭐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물질 맞지, 그지? 그 다음에 폴리에스터는 가장 널리 사용되는 합성섬유입니다. 맞고요. 자, 폴리아크릴은 질기고 신축성이 좋아 스타킹, 밧줄 등의 재료로 이용됩니다. 폴리아크릴이 아니고 이놈은 뭐다? 나일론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다음은 인류 문제 해결에 기여한 물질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연에서 산화물로 존재하므로 코크스와 함께 용광로에 넣고 고온으로 가열하여 얻는다. 그 다음에 단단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건축물 골조에 이용이 된다. 이 물질은 누굴까요? 이 물질은 뭐가 되니? 철입니다. 철. 그래서 항상 이 철이 만들어질 때는 이제 코크스하고 그 다음에 산소하고 만나잖아, 그지? 그러면 불완전 연소에 의해서 일산화탄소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때 이제 철의 원료가 적철석이야, 그지? 얘하고 일산화탄소하고 만나서 철하고 그 다음에 뭐가 만들어집니까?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만들어지지, 그지? 그래서 이런 반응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화학 주거 문제 해결 해결과 관련된 자료이다. 자연 상태의 석회석을 잘게 부숴 가열하고 점토를 섞어 만든 건축 재료이다. 아, 이것도 뭡니까? 시멘트가 되겠지, 그치? 시멘트. 그 다음에 모래와 자갈 등의 갈을 섞어 물로 반죽하여 사용하는 건축 재료입니다. 이건 뭡니까? 콘크리트가 되겠지, 그치? 콘크리트. 자, 그러면 가는 일단 시멘트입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나는 철근을 넣는 공법이 개발되어 건물, 도로, 건설 등에 이용되고 있다. 맞고요. 그 다음에 가와 나는 화학의 발달과 함께 점차 성능이 개량되고 있습니다. 마치 요즘 뭐 철근 콘크리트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화학이 인류의 문제 해결에 기여한 긍정적인 사례로 옳지 않은 것은 합성의약품의 개발로 질병의 예방과 치료가 쉬워졌습니다. 뭐 틀린 말 없고요. 그 다음에 비닐의 등장으로 계절에 상관없이 작물 재배가 가능해졌다. 맞고. 그 다음에 염료의 합성으로 다양한 색깔의 의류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다. 이것도 틀린 말 없지, 그지? 염료. 의복의 염색약이야. 그 다음에 화석연료를 가정에서 이용하게 되면서 안락한 주거 환경을 누리게 되었다. 맞고요. 그 다음 플라스틱 제품이 널리게 사용되면서 일회용품의 사용이 급격하게 증가하였다. 이거는 뭐야? 일회용 상품이 급격히 증가한 것은 얘는 긍정적인 예가 아니고 부정적 사례에 해당하는 거지. 나쁜 거잖아, 그지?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탄소화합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탄소의 원자는 원자가 전자수가 4입니다. 맞지? 요 맨 바깥쪽에 화학결합에 참여하는 전자수 4입니다. 틀린 내용 없고요. 탄소는 여러 종류의 원자들과 안정한 공유결합을 형성한다. 뭐 틀린 내용 없고. 그 다음에 탄소는 다른 탄소 원자와 결합하여 다양한 길이와 구조의 화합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뭐 틀린 내용 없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에요? 5번을 하면 됩니다. 자, 특히 이 탄소화합물 굉장히 중요하지, 그지? 자, 탄소화합물에 해당하는 물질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아, 요거 막 그래서 여기 탄소가 없잖아, 그지? 안 되고. 프로페인, 탄소와 수소, 탄소화합물 맞네. 암모니아 탄소 없지, 안 되고. 에탄올 여기 탄소화합물 맞지? 포도당 탄소 있지. 그럼 탄소화합물이면 당연히 탄소가 있어야 되잖아, 그지? 염화나트륨 있다 없다? 없네. 포도당 여기 있네, 그지? 그래서 니은, 리을, 미음, 니은, 리을, 미음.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9번에 자, 세 가지 탄소화합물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얘 화학식을 쓰면 탄소와 수소 4개, 그지? 얘 이름이 뭡니까? 메테인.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는 누굽니까? 얘는 C 2개, H 몇 개입니까? 6개지, 그지? 자, 얘는 뭐예요? 얘는 에테인이라는 놈이고, 그지? 그 다음에 얘는 C 3개, H 8개. 뭐라고 얘기한다? 프로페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얘들은 이 구조가 대칭적인 구조야, 그지? 그래서 얘들은 무극성 분자입니다. 무극성 분자이기 때문에 물에 잘 녹지 않아요. 그 다음에 주 원료가 탄소와 수소로 되어 있지, 그지? 그러면 산소하고 만나면 연소가 되면 이산화탄소하고 뭐가 생긴다? 물이라는 놈이 생깁니다. 그래서 완전 연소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된다. 맞고요. 그 다음에 연료가 연소할 때 에너지를 많이 방출하여 연료로 이용이 됩니다. 맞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은 어떤 탄소 화합물의 구조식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얘 같은 경우는 C2H5OH에서 어떤 물질이야? 에탄올이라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얘들은 물에 녹으면 얘들은 강하게 결합되어 있어서 OH를 내놓지 않지, 그지? 그래서 에탄올은 이거 조심해야 돼. 염기성이 아니고, 그지? 염기성이 아니고 중성이야, 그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끝에 있는 이 알코올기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 휘발성이 강하고 불이 잘 붙는다. 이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살균 소독작용을 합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포말데하이드와 아세트산의 공통점. 자, 이제 이런 게 나오면 이런 화학식을, 구조식을 적을 줄 알아야 돼. 그지? 포말데하이드는 HCHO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화학 물질이야. 그지? 그래서 꼭 이런 구조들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 잠깐 잘못했지, 그지? 여기에 뭐가 붙어야 돼? 수소, 그지? CHO, 그지? 이게 이제 포말데하이드의 성질을 띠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아세트산 같은 경우, 그지? 아세트산 같은 경우는 구조식이 여기에 CH3에다가 여기 COOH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이 아세트산, 식초의 주 원료가 되지, 그지? 그래서 첫 번째 얘들은 뭡니까? 탄소 화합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포말데하이드. 요거 물에 어떻다? 물에 잘 녹는다.
그치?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연소시, 그치? 이산화탄소와 물이 어떻게 됩니까? 생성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2번 다음은 어떤 탄소화합물 X에 대한 설명이다. 탄화수소의 탄소 원자에 카복실기가 결합되어 있는 구조. 카복실기는 COOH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신맛이 나며 식초의 원리다. 그러면 딱 뭐가 나오니? 아세트산이라는 놈이 나와야겠지, 그지? 그래서 CH3COOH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게 몇 번입니까? 3번이 되겠지, 그지? 얘는 CH4 메테인이고, 얘는 C2H5OH 에탄올이고, 그 다음에 얘는 HCHO 포말데하이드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CH3CO CH3 누구다? 아세톤. 이런 구조들은 이제 좀 외워야 돼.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그림은 메테인과 에탄올, 아세트산을 두 가지 기준에 따라 분류한 것이다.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분자수는 각각 1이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탄화수소인가? 탄화수소인가? 탄화수소는 C와 H로만 구성된 거지, 그지? 그러면 얘 하면 얘 탄소와 수소로 되어 있는 거. 얘는 지금 산소가 있고 얘도 산소가 있으니까, 그지? 얘가 안 되지, 그지? 여기는 아세트산이고 여기는 C2H5OH 에탄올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은 탄화수소가 아닌 거에서 아세트산과, 그지? 에탄올을 분리하는 내용입니다. 기역 LNG의 주성분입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분자당 원자수는 기역 5개고지, 5개고 니은은 3바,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지? 그래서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연히 맞는 내용이지. 자, 물에 잘 용해되는가? 지금 아세트산이나 에탄올은 가로 적절하지 않지, 그지? 요 두 놈은 둘 다 물에 용해가 잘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내용이 많이 쉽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력업 문제, 탄소화합물 간화에 대한 자료이네요. 그래서 분자식 CHXO 이렇게 돼 있네, 그지? CHXO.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O와 결합한 수소 원자 수가 없네. O와 결합한 수소. 그러면 요게 참고로 여기 중심 원자가 C야, 그지? C고. 그 다음에 여기에 중심 원자에 C가 있고, 여기에 수소와 결합된 산소가 없으니까 이렇게 되고, 그지? 요거 뭐야? 포말데하이드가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자, 연료로 이용되고 산소 원자와 결합한 수소 원자 수가 일단은 몇 개가 있다? 하나가 있다, 그치? 그러면 OH라는 요놈이 일단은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아, 그리고 연료로 되면 왠지 얘는 알코올 같은 느낌이 들잖아, 그치? 그러면 요거 쓰게 되면 어떤 내용이 떠오릅니까? CH3OH라고 해서 얘가 메탄올이라는 연료입니다. 그래서 얘의 분자식을 적으면 C 하나, H 4개, 산소 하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자, 요 친구는 C 하나, H 2개, O 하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X는 2, 여기는 4 하니까 6입니다. 그 다음에 가구용 접착제 원료에 해당될 수 있다. 접착제 원료 폼알데하이드 맞습니다. 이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 성질을 외워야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알코올류들은 액성이 중성이야, 그지? 예를 들면 CH3, CH3OH 이게 메탄올이야, 그지? 메탄올이고, 그 다음에 C2H5OH 요거는 에탄올이라는 물질인데, 여기에 있는 어떤 친구입니까? 여기에 있는 요 수소나 또는 수산화이온, 요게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그지? 그래서 이 아이들은 뭐가 됩니까? 중성이라는 거 꼭 외워두세요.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우리 생활에서 이용되는 네 가지 물질을 세 가지 기준에 따라 분류한 결과입니다. 암모니아, 아스피린, 나일론, 메테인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자, 일단은 뭐 이런 두 부류들은 분자식이 너무 커서 여러분들이 좀 외우기는 힘들 거고, 최소한 암모니아하고 메테인 정도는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놈들이 다 뭐야? 지금 여기에 암모니아는 일단 탄수화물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탄수화물인 것은 아스피린, 얘도 탄소와 탄소가 있어, 그지? 중심 원자에. 그 다음에 나일론, 그 다음에 CH4 메테인, 얘들이 요 세 가지 성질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럼 아니요 했으니까 얘 아니요는 여기에다가 암모니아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분자량이 굉장히 큰 놈, 고분자 화합물이니까 나일론 같은 경우는 고분자야, 그지? 고분자는 분자량이 한 25,000 이상이 되는 거야, 그지? 계속 이어진 놈들. 그 다음에 아니요라고 했으니까 뭐예요? 나일론 빼면 암모니아, 그 다음에 아스피린, 메테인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되겠지, 그지? 자, 기역. 자, 산소가 포함된 화합물인가는 가로 적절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아스피린하고 나일론, 그 다음에 메테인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자, 지금 여기에 요 가를 보세요. 가는 아스피린과 나일론, 메테인과 암모니아, 그지? 아까 암모니아는 외우라고 그랬잖아. NH3, CH4. 얘들은 지금 뭐야? 산소가 없잖아, 그지? 근데 아스피린과 나일론은 여기에는 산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교재를 참고로 보든지 하면 여기에 대략적인 내용이 언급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구조식을 다 외우기는 너무 힘들지, 그지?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그 다음에 기역과 리을에 공통으로 해당하는 물질은 두 가지입니다. 기역과 리을에 해당하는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기역과 리을에 해당하는, 자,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 자, 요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지, 그지? 기역 여기 있어, 그지? 기역과 리을에, 그지? 공통으로 들어가는 놈들 한번 찾아볼까? 아스피린, 그 다음에 메, 그지? 그 다음에 나일론, 이건 안 되니까, 그지? 그러면 두 가지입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분류한 가지수는 니은하고 디귿이야, 그지? 니은, 디귿. 가지수라고 했으니까 똑같이 한 가지 한 가지야, 그지? 뭐 같다 이렇게 해야 되겠네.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1단원은 좀 암기 단원이야, 그치? 꼼꼼하게 잘 암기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